안녕하세요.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. 이유식 처음 시작인데 아이가 많이 먹고 싶어 하는데 한 숟가락만 줘야 하나요? 아니면 더 줘도 되나요? 이런 질문하는 부모들이 간혹 있습니다. 이유식은 많은 이유식책에서 처음에는 한 숟가락부터 시작해서 2, 3일 간격으로 한 숟가락씩 먹는 양을 늘려가는 것으로 적고 있습니다. 그럼 이 원칙은 꼭 지켜야만 하는 걸까요? 그건 아닙니다. 이건 꼭 지켜야 하는 원칙은 아니고요. 아기가 이유식을 처음 시작할 때 적응할 시간을 주기 위해서 서서히 늘리라는 뜻으로 적은 이야기입니다. 그런데 아기가 잘 먹는다, 그리고 한 숟가락 줬는데 더 먹고 싶어 한다, 그럼 더 먹여도 됩니다. 다만 한 번에 먹는 이유식 양을 늘리다가 아기가 힘들어하거나 문제가 생긴 경우라면 천천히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. 만일 아기가 더 먹고 싶어 해서 한 번에 이유식을 몇 숟가락 더 먹였다 해도 아기에게 문제가 없고 아기가 좋아한다면 이렇게 늘려도 되고요. 만 7개월 되기 전에 이유식을 3회 먹는 것으로 늘려도 상관없습니다. 단, 이렇게 이유식 먹는 양을 늘려갈 경우는 몸무게가 너무 늘지 않는가를 꼭 확인하셔야 하고요. 수유량이 하루에 적어도 500-600 이상은 된다면 사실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이유식 진행은 아이가 더 먹고 싶어 하면 양을 늘려도 되고요. 이유식 질감의 진행도 빨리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. 특별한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면 다양한 음식을 다양한 질감으로 빨리 진행할수록 더 좋다. 이건 알고 계시는 것이 좋습니다.